지난해 평택의 한 사학재단이 정교사 채용 과정에서 일부 지원자들에게 수천만 원씩을 받는 채용 비리가 발생했었는데요. 이처럼 잊을만 하면 발생하는 사학 채용 비리를 근절하기 위해 조례 제정이 추진됩니다. 조윤주기자입니다.
지난해 경기도 평택의 한 사립학교에서 발생한 부정 채용 사건. 정교사 채용 과정에서 일부 지원자들에게 수천만 원씩을 받고 필기시험 답안지를 유출했던 교직원 세 명이 직위 해제되고 부정 채용된 교사 아홉 명은 계약 해지됐습니다. 이 사건은 사립학교가 공개 채용을 하더라도 공정성 담보에 한계가 있음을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이 같은 사립학교의 채용비리 근절을 위해 경기도와 경기도교육청, 경기도의회가 삼 자 협의체를 구성하고 사립학교 인사채용 지원 조례 제정을 추진합니다. 조례에는 사립교원 채용을 국공립학교 교원 채용과 동일한 기준과 절차로, 직원 채용은 교육청 지방공무원과 동일한 수준으로 교육청에 위탁하는 공정채용 방안이 담길 전망입니다. 특히 위탁 범위를 현재 일 차 필기시험에 그치지 않고 삼 차 면접까지 전 과정으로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현재 이제 경기도 같은 경우는 필기 시험만 위탁 채용을 하고 있어요. 수업 시연이나 면접까지도 위탁할 수 있도록 하겠다, 그런 얘기고, 지금 현재는 직원 같은 경우에는 그 각 사립학교의 정관에 따라서 지금 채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어떤 채용 비리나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고 해서.
조례 제정과 더불어 공정채용에 참여하는 사학에는 재정 지원을 확대하는 방안도 마련됩니다. 이와 함께 사립학교 평가의 채용 공정성 지표를 개발하고 평가 결과를 반영해 교육협력 사업도 우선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교직원 인건비 지원금 부정사용 적발 시 환수와 공공재 환수법을 적용하는 방안도 검토해 나갈 방침입니다. 도와 도교육청, 도의회는 조만간 삼 자 협약식을 가진 뒤 전담팀을 가동한다는 계획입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